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피의사실 공표죄라는 게 있습니다. 수사기관이 피의사실을 재판 청구 전에 공표하면 최대 3년 이하의 징역을 받는다라는 내용입니다.
검찰이 50여 개 기관에 이 법을 잘 지키라는 공문을 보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보도에 서윤덕 기자입니다.
울산지방검찰청이 지난해 말 경찰과 선관위 등 50여 개 기관에 발송한 공문입니다. 피의사실 공표에 대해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가 아니라면 고소고발이 없더라도 엄정 대응하겠다고 적혀 있습니다. 검찰은 수사권을 가진 기관들이 관행적으로 이 법을 어기고 있어 잘 지키자는 의미로 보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공문을 받은 기관 관계자는 공익을 위한다는 기준이 애매하다 보니 본보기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압박 때문에 알려야 할 것을 못 알리는 경우가 있다고 전했습니다. 검찰과 달리 언론 공표 지침이 없는 기관들은 애매한 기준 탓에 공표를 하지 않게 된다는 건데 알 권리와의 충돌이 우려됩니다.
때로는 검찰에서 자의적 기준에 따라 가지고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시민 알 권리라든가 또 공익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기준들을 마련해 나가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.
또 피의사실 공표에 대한 지금까지 검찰의 처분을 보면 이번 협조 요청은 일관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박주민 의원이 대검찰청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2007년부터 지난해까지 피의사실 공표 사건 385건이 접수됐지만 검찰은 단 한 건도 기소하지 않았습니다. 스스로 사문화해온 법을 이제 와서 지키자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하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. 이에 대해 울산지검은 그동안 기소하지 않은 건 각각의 이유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재판 전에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건 피의자나 피해자 모두에게 도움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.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.